스트라이크 원정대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망원경으로 이렇게 살펴보는 것 같은 원정대 복장을 하고 여러분들 앞에 섰는데요. 출정식에 참여하신 우리 원정대원분들과 함께 오늘 우리 원정대원들의 최종 목적지는 어딘지 그리고 어떤 어떤 활동들을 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얘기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저는 교육공무직본부 교육국장 김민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최근에 인기 끌고 있는 드라마 한 장면을 보고 나서 얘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중요한 시기인데. 인생에 가장 중요한 기회가 될 텐데. 할 수 있어. 과거에 묶여있으면 아무것도 못해. 그게 얼마나 바보 같은 짓인데. 아예 불가능한 일도 아니야.
네, 재밌게 보셨나요? 최근 인기 있는 펜트하우스의 몇 가지 대사들을 가지고 제가 얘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섬뜩한 표정일 수도 있는데 양해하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중요한 시기냐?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과연 우리에게 얼마나 지금이 중요한 시기인지 함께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재난이랑 불평등이 우리 사회에 많은 충격들을 안겨줬는데 이런 위기가 오히려 저희한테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사회의 많은 부족한 부분들 민낯이 드러나면서 우리 노동조합들이 주구장창 얘기해왔던 뭐 정의, 평등 이런 것들이 정말 중요하구나, 공공성, 뭐 권리 이런 것들이 얼마만큼 우리 사회에 의미 있는지가 많이 드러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회로 해서 우리가 얘기하는 것들을 더욱더 적극적으로 얘기해 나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어, 계속 저희가 얘기해드렸지만 내년에는 대선과 지방선거가 동시에 있는 해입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 특히 십일월에는 한국 사회 변화 방향을 둘러싸고 다양한 논의들이 오갈 텐데 여기 우리 노동자들의 목소리가 반드시 크게 울려 퍼질 수 있도록 민주노총과 함께 십일월 총파업도 준비하고 있는 거 우리 원정대원분들이라면 잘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두 번째는 인생의 가장 중요한 기회가 될 텐데 라는 대사가 나오는데요. 과연 무슨 얘기일까요? 바로 네, 공무직위원회 얘기입니다. 이천십구 년 저희 교육공무직본부 및 공공부문 노동자들의 파업으로 쟁취한 범정부 기구인데요. 이것은 여기서 지금 공정하고 합리적인 보상, 처우 기준, 그리고 투명하고 체계적인 인사관리 기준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공무직위원회가 최근에서야 본격 가동이 되기 시작했고 이천이십삼 년 삼월이 기한이기 때문에 사실상 올해와 내년이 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대선 전후에 많은 어쨌든 요구와 목소리들이 분출하고 정치권도 예민하게 그 목소리를 반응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대선 전후인 올해 하반기 그리고 내년 상반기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공무직위원회를 우리가 둘러싸고 주요 의제를 중심으로 여러 투쟁들을 배치하면서 우리 조합원들의 힘을 두 개로? 아니죠. 하나로 모아서 분명하게 우리가 힘차게 투쟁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역시 십일월 위력적인 총파업을 우리가 성사시켜야만 공무직위원회가 제대로 된 우리 처우 개선과 제대로 된 인사관리 기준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 다음 할 수 있어! 이렇게 김소연 배우가 엄청 속삭이죠. 뭘 할 수 있느냐? 우리 교육공무직본부 저력 있는 조합원, 저력 있는 조직인 거 더 우리 조합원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누가 우리를 멈추랴 이런 십 주년 책도 낸 조직인데요. 우리가 그동안 많은 것들을 이뤄내고 많은 것들을 바꿨습니다. 학교장 재량이란 말에 벌벌 떠던 시절에서 교육감 직고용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명실상부한 어, 교육의 주체다 이런 얘기 했었고요. 뭔지도 알지 못했던 공무원들과 교사들만 받아, 받아가는 줄 알았던 여러 가, 각종 수당들을 우리가 쟁취했습니다. 또한 어, 우리 노동조합이 주도해서 문제 있었던 박근혜 대통령을 직접 몰아내고 새로운 정권을 우리가 창출시켰죠. 그리고 최근에는 학교에서 일하는 모든 노동자들이 안전하게 일할 수 있도록 어, 학교에도 산업안전보건위원회가 적용될 수 있도록 이런 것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우리 조합원들 힘을 내면, 우리 힘을 합친다면 우리 김소연 배우가 얘기했던 할 수 있어! 바로 우리 얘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아예 불가능한 일도 아니야 이런 대사가 드라마에 나오는데요. 우리 스트라이크 원정대가 이야기하고 있는 많은 과제들과 목표들이 있는데 어떨 때는 이게 가능할까? 이렇게 생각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좀 더 힘을 내고 한 발짝 더, 그리고 더 많은 조합원들, 더 많은 사람들 우리가 함께 모을 수 있다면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 가능한 과제들이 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교육공무직제 완성이라는 과제입니다. 모든 학교 비정규직이 그에 걸맞는 처우를 보장받고 어, 이런 다양한 우리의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이 바로 교육공무직제 완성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그 완성점은 바로 교육공무직 법제화라고도 얘기할 수 있을 텐데요. 어, 우리의 법적 근거를 되찾는 아주 중요한 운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교육복지 강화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학교는 단순히 수업만을 위한 공간이 아니고 우리가 담당하고 있는 이 교육복지 영역은 우리 사회를 평등하고 윤택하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영역이 되었죠. 그래서 이런 학교의 기능과 역할을 대해서 인식을 높이고 그에 따라 우리 교육공무직 노동자들의 위상 또한 높일 수 있는 중요한 목표가 바로 교육복지 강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는요, 양극화 차별 해소입니다.
우리 조합원들 학교에서 엄청난 많은 차별을 겪고 있죠. 그러나 조금만 눈을 넓혀보면 이것은 학교에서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적으로 광범위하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코로나 이후 더욱더 심해진 양극화와 차별, 최근에는 또 뭐 자산 불평등, 영끌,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막 투자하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청년들 역시 힘들게, 가장 최대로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런 다양한 사회 문제, 양극화 차별 문제는 결과적으로 학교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의 구조를 변화시켜야 가능한 일일 텐데, 우리 조합원, 스트라이크 원정대분들이 힘을 모아 함께 한다면 반드시 가능한 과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스트라이크 원정대가 앞장서서 반드시 완성하고 강화하고 해소하는 그런 과제들을 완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십일월 총파업까지 우리 원정대원분들 힘내서 열심히 달려갔으면 좋겠는데요. 이번 주 강사직군 고용안정 쟁취 결의대회부터 또 유월 삼십일 각 시도교육청 앞에서 진행되는 임금교섭 승리 선포대회로 해서 쭉쭉쭉 칠, 팔월, 구월, 시월까지 우리 스트라이크 원정대가 앞장서서 조합원들과 함께 반드시 승리하는 그 순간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 길에 항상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